2025년 10월 27일 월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가랴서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으로 위로의 말씀과 회복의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 볼까요? 우리는 스가랴서 1장, 스가랴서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처음 부분인 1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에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조상들의 죄로 진노하셨지만 이제는 내게로 돌아오라고 초대하십니다. 그러나 백성의 조상들은 옛적의 선지자들의 경고를 듣지 않고 고집을 부렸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들은 뒤늦게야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옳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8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오늘은 그 8가지 환상 중에서 첫 번째 환상이 되겠습니다. 자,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그러니까 다리오 왕이 이제 왕으로 2년째 되던 11월에 곧 스밧월 24일, 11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자, 이렇게 시간이 명시됨으로써 정확하게 연도수를 알 수가 있죠. 예. 자, 내가 보니 8절부터 이제 환상이에요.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나무 사이에 섰고, 자, 머릿속으로 잘 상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이 무슨 말을 탔다고요? 붉은 말을 탔다고 그랬어요. 화석류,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궁금하죠. 스가랴가 이 모습을 보고 궁금해서 묻습니다. 9절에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은 무엇인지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번에는 그 등장한 그 화석류 나무 사이에 붉은 말을 탄 그 사람이, 그 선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이렇게 보고를 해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천사들이 두루두루 다니면서 세상을 관찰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들의 보고를 받는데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면은 평안합니다, 조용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의 천사가 조용합니다에 대한 이야기. 근데 사실 이 시점이 보면은 예루살렘의 포로로 1차 포로들이 되돌아왔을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점이 그 페르시아가 이 세상을 정복을 하고서 뭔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구축되어져 있는 상태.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이제 전쟁이 없으니까 안정적으로 보이는 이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자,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습니다. 자, 포로들이 완전히 귀환이 되어지지 않았잖아요. 예, 그래서 천사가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물은 것이죠. 70년이 됐는데 왜 이들을 다시 다 되돌려 보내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결국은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이죠. 천사가 이걸 물어보는 것이 이 물어봄을 통해서 주고받는 대답을 통해서 알려주고자 하시는 말씀이 이 안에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어떤 반응을 하셨냐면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이 대답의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는 기록이 안 되어 있지만 그 대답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느냐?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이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좋은 말씀이었겠죠. 질문이 뭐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십니까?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좋은 대답이 있었겠죠. 예, 위로하시면서 그에게 선한 말씀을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선한 뜻이 이 안에 있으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제 그 천사가 나한테 이야기합니다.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여. 자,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 자, 누구에게 질투하셨습니까?
예루살렘 시온을 향해서 질투하셨다는 것이죠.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자, 그 여러 나라들 때문에 또 진노는 나오죠. 왜냐하면 내 백성들을 괴롭히니까 또 화는 나시죠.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세상은 평온해 보이지만 내부로 들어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다. 그 이야기. 힘을 내어 고난을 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나오는데, 내가 불쌍히 여긴다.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될 것이다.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돌아온 사람들을 통해서 성전을 다시 짓고 그 다음에 먹줄이 쳐진다는 얘기는 이제 뭡니까? 그 집을 짓게끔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 안에 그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이 안에서 평안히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이 말씀이. 자, 17절입니다. 자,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자, 스가랴 선지자에게 가서 전하라는 것이죠. 내가 다시 풍부하게 해줄 것이고 시온을 위로할 것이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자, 그리고서 이제 스가랴 선지자가 본 게 있어요. 그것은 네 개의 뿔입니다. 18절에 내가 눈을 들어본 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자, 네 개의 뿔이 보였어요. 이 네 개의 뿔을 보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묻습니다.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습니다. 자, 네 개의 뿔이기는 하지만 그것이 인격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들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단 말이죠. 그랬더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네 개의 뿔이라고 하는 것은 바벨론, 메사, 헬라, 로마 뭐 이런 그 대표하는 그런 어떤 열방의 뿔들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뿔들을 보여주시고 바로 또 무엇을 보여주시느냐면은 20절에 보면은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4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대장장이도 여기에 이제 등장을 해요. 그 대장장이가 갑자기 등장하니까 스가랴가 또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묻습니다. 그들이 무엇하러 왔습니까? 그러니까 뭘 하러 온 것 같대. 저 사람들은 뭐 하러 온 건가요? 하고 물었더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대장장이들을 통해서 그 뿔을 없애고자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말씀하신 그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신 것처럼 그 회복을 위해서 대장장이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겠다. 그래서 회복을 시키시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세상을 관찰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돌아보시고 또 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여겨보시면서 그들의 회복을 위해서 계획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신다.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밤중에 환상을 보여주시며 붉은 말을 탄 천사와 여러 말들이 온 땅을 순찰하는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천사가 하나님께 예루살렘과 유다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자 하나님은 선한 말씀과 위로의 말씀으로 그 천사에게 응답하셨어요. 하나님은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을 세우고 성읍들을 회복시켜 풍성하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돌아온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도 세우고 성읍도 회복되고 풍성하게 해주시겠다, 그런 약속이 되겠죠. 자, 또한 유다를 억압하던 나라들의 뿔을 꺾기 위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대장장이들을 보내어서 그들을 무너뜨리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늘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막 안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